폼스키 성견 크기 및 분양가격은? 사랑스러운 외모와 장난기가 넘치는 폼스키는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있는 품종입니다. 폼스키 또한 디자이너 품종으로 시베리안 허스키와 포메라니안의 혼합 품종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부모 품종의 크기 차이로 인해 자연교배가 힘들며 대부분이 인공수정으로 번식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시간과 더불어 노력 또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디자이너 품종보다 많은 비용이 듭니다. 폼스키 역사. 폼스키의 역사는 그리 길지 않으며 앞서 인공수정으로 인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디자이너 품종입니다. 근래에 만들어진 품종이며 이 품종 또한 외형 및 특성의 표준이 정해지지 않아 앞으로 또 하나의 품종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오랜 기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폼스키 또한 공식적으로 인정받기 위해 클럽이 형성되었지만 이러한 품종의 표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폼스키 크기. 폼스키 크기는 포메라니안과 시베리안 허스키 부모의 중간 사이즈인 중소형견의 크기입니다. 품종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크기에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인 폼스키 성견 크기는 삼십삼에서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며 체중은 대략 십에서 십칠 킬로그램가량의 무게가 나갑니다. 폼스키 기질 및 성격. 폼스키 기질 및 성격은 일반적으로 장난기가 있으며 낙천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상적인 환경의 변화에도 잘 적응하는 편이지만 이러한 기반에는 충분한 사회화 훈련이 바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부모 품종의 성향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시베리안 허스키의 울부짖는 행동과 포메라니안의 시끄럽게 짖어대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가족 및 이웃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며 시끄러운 강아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폼스키는 보호자 및 가족과의 사회성이 좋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보호자에게 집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화 훈련과 더불어 기본적인 훈련 및 교육이 필요합니다. 폼스키 건강. 폼스키는 허스키와 포메라니안 부모 품종에서 나타나는 건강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및 고관절 이형성, 슬개골 탈구, 안구질환 및 간질, 심장병 및 피부병 등과 같은 질병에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치주질환 또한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정기적인 양치질 및 관리가 필요합니다. 폼스키 관리. 폼스키는 시베리안 허스키의 성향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높은 에너지 및 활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의 적당한 산책 및 놀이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두꺼운 털로 인해 겨울과 같은 추운 날씨에도 잘 적응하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는 환경에서는 지속적으로 운동 및 산책을 시켜야 합니다. 지능적인 품종에 속하기 때문에 이러한 육체적 자극 이외에 정신적 자극을 할 수 있는 많은 활동이 필요합니다. 훈련 및 교육의 부분에 있어 고집스러운 부모 품종의 단점을 이어받아 훈련 및 교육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폼스키의 털은 부드럽고 푹신한 이중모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많은 빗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두꺼운 코트로 인해 추운 날씨에도 잘 견디지만 여름철과 같은 더운 날씨에 정기적인 털갈이로 인해 털 빠짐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폼스키 외형.
폼스키는 일반적으로 허스키의 외형이 많이 나타납니다. 털의 색상은 포메라니안 및 시베리안 허스키에서 나타내는 색상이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회색 및 흰색, 갈색 또는 적갈색, 푸른색 및 은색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폼스키 분양가격은? 폼스키 분양가격은 해외의 경우 삼천에서 오천 달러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화로 삼백사십에서 오백칠십만 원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국내의 폼스키 분양가격은 색상 및 크기 등에 따라 다르며 최소 오십에서 백만 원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